꽃게, 꽃게를 먹읍시다. 둘 다 암인데 이거 먼저 가져갑니다. 띵. 이거는 수컷의, 어, 뜨거! 수컷의 집게라서 더 커요. 이거 봐. 오, 암, 암보다 크네. 오, 과연 많이 들었을지. 일단 이거 먼저 음, 다시 덮어. 한 마리는 그곳이야. 띵. <clears throat> 나머지 한 마리는요, 꽃게탕 먹을 거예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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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구멍 뚫렸어. 꽃게. 이걸 어떻게 냄비에 넣어야 할까요? 으유유유유. 무서워. 국경절 연휴입니다. 아주 방방 곳곳에 국기를 달아놨어요. 국경절 연휴가 십 일이나 되지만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아무 데도 못 갑니다. 교육국에서 일단 연영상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했고요. 학교에서는 대련 밖을 나가지 말라고 했어요. 그래서 어제는 선생님들하고 멕시코 음식 처음으로 먹으러 갔다 왔고, 오늘은 집에서 뭔가 일을 좀 하다가 마트에 갔다 왔는데 또 너무 재밌는 거야. 봐봐요. 일단 요것은 뭔가 사람들이 편의점에서 자주 먹는 것 같아서 봤다? 근데 얘가 다 맛이 달라. 리치지, 이거 리치. 그리고 여기 보면 뽀글뽀글한 게 탄산이었어. 탄산음료였어. 근데 배도 있고 레몬도 있고 망고, 자몽, 뭐 하여간 많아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심심해서 사봤어.
이거는 말린 건데 왜 이거는 이런 건데 왜 이건 수박같이 생겼을까? 설마 이걸 통째로 말렸더니 이렇게 된 건가? 헐, 대박. 그런 것 같아. 이 안에 검정 씨앗 보이지? 헐, 이걸 말리면 이렇게 된다는 소린가 봐. 아, 이렇게 반을 잘라서 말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. 헐, 대박. 한번 먹어봐야겠다. 그리고 나서 맥주를 한 번도 안 먹어본 맥주를 세 개를 샀지. 그중에 이것은 병이 너무 예쁘지. 짜잔. 예쁘지. 그리고 이거 웃겨. 난 혼자 사니까 진짜 조금씩 샀다? 그랬더니 파도 요거 사고 애기파. 그리고 오이 하나 사고 샹차이 한 다섯, 다섯 뿌리 샀다? 그랬더니 가격이 일 원, 영 점 칠 원, 일 점 삼 원, 총 삼 원이네. 삼 원이면 얼마야? 육백 원이야. 인정? 대박. 육백 원어치 과일, 아니 야채. 역시 일 인, 일 인 가구 살기 좋은 중국입니다. 저는 이제 혼자 잘 살 수 있습니다. 화이팅!